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x4 M40i 등급인데요. 동급 매물보다 300만원, 많게는 500만원까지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배기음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간략하게 해당 차량 배기음 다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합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신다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차량 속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SK엔카와 KB차차차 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게끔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고정 댓글에 해당 차량 가격 남겨놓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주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량 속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BMW 자동차사 SUV x4 차량 가져왔습니다. BMW x4 신형 차량은 없나요? 라고 굉장히 많은 연락을 받았는데요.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이 영상은 꼭 기다리셨던 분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 것 같네요. x4 차량 같은 경우는 워낙 유명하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거두절미하고요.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x4 m40i 등급인데요. 동급 매물보다 300만원, 많게는 500만원까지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보다 더 가성비로 혹은 보다 시세에 맞게끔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이 차량 찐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해당 차량의 스펙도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자동차사의 x4 m40i 등급 차량입니다. 20년 11월에 최초 등록된 이 차량 현재 38,000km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단순 교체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 X4가 아닌 M이 붙은 X4다 보니까 굉장히 차별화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 것 같아요. 해당 차량의 추천 요소로는 바로 외부랑 내부 전체적으로 병적인 관리가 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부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내부가 굉장히 좋습니다. 크리스탈 노브 기어는 물론이고요. 각종 트림이나 버튼들, 이런 내장재들이 너무나 좋은 상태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추천 요소는 바로 가격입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동급 매물보다 적게는 300만원, 많게는 500만원까지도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기분 좋은 x4 차량 구매가 있어서 이 차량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요. 영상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BMW x4 차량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흰색 바디의 x4 차량이다 보니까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건 사실입니다. 본넷과 그릴, 라이트, 범퍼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요. 확실히 차별화될 수 있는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M팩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일반 X4와는 차별화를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보게 되면요. x4 같은 경우는 쿠페형 SUV다 보니까 전체적인 측면이 더욱더 멋있게 다가오기도 하죠. 선텐과 유리창, 사이드미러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깔끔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더욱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쿠페형 디자인이 정말 SUV의 찰떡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멋진 모습이죠. 또한 x4 같은 경우는 후면부도 굉장히 멋스럽게 다가옵니다. 후면부만 봐도 나는 신형 BMW다 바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또한 M40i라는 이런 엠블렘이 들어감에 따라서 완벽한 차별화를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후면부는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머플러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너무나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당연지사 해당 차량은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트렁크 사용하시게 될 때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배기음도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간략하게 해당 차량 배기음 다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해당 차량의 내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시트부터 먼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시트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안 그래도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더욱더 고급스럽게 자랑하기도 하죠. 1열과 2열의 시트 상태는 너무나 좋은 상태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이어서 핸들을 보게 되면요, M팩이 들어가 있는 차량에 보니까 M 핸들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BMW 핸들은 사실 좀 뭉툭하죠. 하지만 M 핸들은 얄쌍하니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옵니다. 드라이빙 관련 옵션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전체적인 핸들 관련 상태는 너무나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게 다가옵니다. 실키로스도 확인이 가능하겠네요. 관점을 중단 센터 fascia로 넘기게 되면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은 물론이고요, 해당 차량 당연지사 around view까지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밑으로는 에어컨 송풍구나 각종 트립에 대한 버튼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공조하지 컨트롤러 버튼이나 트립 버튼들 너무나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죠. 기어 봉축 터널을 보게 되면 컵홀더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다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의 가장 큰 내부에 대한 매력은 바로 크리스탈 기어 노브입니다. 요건데요. 너무나 좀 뭐랄까 비주얼적으로 고급스럽게 다가오기도 하죠. 너무나 좋은 모습의 크리스탈 기어 노브 보여드리고 각종 제어 장치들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당연지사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메모리 시트, 선루프도 당연지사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 해당 x4 차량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BMW 자동차사의 x4 차량이었습니다. M이 붙어있다 보니까 타 X4는 저리 치우고요. 더욱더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스펙은 다시 한번 이쪽에 띄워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입니다. SK 엔카, KB 차차, 그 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심지어 해당 차량은 앞서 말씀드린 사이트에서보다 90만원 저렴합니다. 100만원 저렴한 거죠 거의. 좋은 차량인 BMW X4 M40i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 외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저희 측에 문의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성현이었습니다.